여기에 타이틀 텍스트를 입력해주세요.
팁 정시 추가 모집은 말 그대로 추가 모집입니다. 추가 합격이 아닙니다. 딱히 따로 공지하지 않습니다. 관심 있는 사람은 관심 학교 홈페이지를 확인, 포기하지 않고 운이 따른다면 좋은 학교 갈 수도 있어요. 첫째, 사 년제 일반대학, 산업대학 및 교육대학, 전문대학 포함, 과 특별법에 의해 설치된 육 회 공군사관학교, 국군간호사관학교, 경찰대학, 한국예술종합학교, 한국전통문화대학교, 한국과학기술원, 케이에이아이에스티, 광주과학기술원, 지아이에스티, 대구경북과학기술원, 디지아이에스티, 울산과학기술원, 유엔아이에스티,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, 케이엔티이씨에이치와 각종 학교 간에는 복수 지원과 이중 등록금지 원칙을 적용하지 않습니다. 이에 이들 학교로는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. 둘째, 수시 모집에 합격한 자, 충원 합격자 포함, 는 등록 여부에 관계없이 이후 진행되는 정시 모집이나 추가 모집에 지원할 수 없습니다. 즉 사 년제 대학 수시 모집에 합격한 자는 산업대학이나 전문대학의 정시 모집이나 추가 모집에도 지원할 수 없고 산업대학과 전문대학의 수시 모집에 합격한 자도 일반 사 년제 대학의 정시 모집이나 추가 모집에 지원할 수 없습니다. 단 추가 모집의 경우 추가 모집 기간 전에 정시 모집 등록을 포기할 경우 지원이 가능합니다. 또한 사 년제 대학 정시 모집에 합격했어도 전문대학 정시 모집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수시 모집에 합격한 자는 입학학기가 같은 다른 대학에 이중 등록을 할 수 없으며 정시 모집에도 지원할 수 없습니다. 넷째, 수시 모집 합격자는 합격한 대학 중 한 개 대학에만 등록해야 합니다. 두 개 이상의 대학에 등록할 수 없습니다. 다섯째, 수시 모집에서 대학 간 전형기간이 같아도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. 여섯째, 정시 모집에서 모집군이 다른 대학 간 또는 동일 대학 내 모집군이 다른 모집 단위, 대학 분할 모집 포함, 간에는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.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오늘은 여기까지. 끝.